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길수쌤입니다. 8월 31일 월요일 이제 2학기 개학이 되었죠. 하지만 우리 학교는 9월 11일까지 잠정적으로 온라인 학습으로 대체되기 때문에 고전 읽기 첫 시간 온라인 수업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2020년 8월 31일부터 9월 4일까지 여기 보이죠? 네. 8월 31일부터 9월 4일까지 첫 번째 주인데요. 1주죠. 2학기 1주. 첫 번째 주 1주에 고전 읽기가 주당 2시간이에요. 그래서 2시간짜리 강의를 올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2분의 1이라는 얘기는 네, 2시간 중에 첫 번째 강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반, 5반, 6반, 7반, 8반 각 반에 흩어진 학생들이 자기 시간표가 다 다르죠. 따라서 시간표 자기가 이제 든 요일이 있잖아요. 고전 읽기 든 요일. 예를 들면 월요일날 1교시는 2학년 6반이에요. 그러면 2학년 6반 학생은 월요일날 1교시에 월요일날 1교시 시간에 집에서 이 첫 번째 강의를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학년 6반은 화요일날 7교시에 두 번째 강의가 들었거든요. 그럴 때는 2분의 1이 아니라 2분의 2차시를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온라인 클래스에 들어가셔서 강의가 2분의 1차시, 2분의 2차시 이렇게 따로따로 업로드가 될 텐데 자기가 수업 든 첫날에는 2분의 1차시를 듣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에는 2분의 2차시를 듣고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듣지 않으면 네, 그날 들어야 할 강의를 이틀 3일씩 미루게 되면 그날 바로 다음 날에 선생님들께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확인해서 그 시간에 출석부에 결과 처리를 해버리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일주일에 두 번 들었다. 그러면 밤마다 시간이 다 다르죠. 네, 자기 반에 든 첫 시간은 2분의 1차시를 듣고 두 번째 요일의 두 번째 시간에는 2분의 2차시를 꼭 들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이 열심히 들으면 거기 기록이 다 남기 때문에 누가 며칠 날 들어와서 몇 분 동안 강좌를 들었는지 시간까지 체크되기 때문에 출결 확인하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단지 그날 12시 안에만 들으면 되는 거예요. 조금 융통성이 있죠? 예, 여러분들 곧 익숙해지셔가지고 수업 듣는데 차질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두 번째 중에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쌤이 온라인 클래스에 아라비안 나이트라고 하는 교과서 본문을 PDF 파일로 바꿔서 파일을 업로드해서 한번 읽어보라고 이렇게 과제를 냈었는데요. 여러분 다 읽어보셨죠? 자, 그 첫 번째 시간은 아라비안 나이트라는 책이 도대체 뭐냐? 그 책에 대한, 그 책이 어떤 배경에서 생겨났느냐? 그리고 그 책의 장단점은 도대체 뭐냐? 자, 책의 표지란 뭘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The Thousand and One Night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천, 천, the thousand이니까 천이죠. 그리고 and one이에요. 그러니까 천일 야화입니다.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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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밤마다 들려준 얘기니까 야화, 야화, 야화. 야는 밤이란 뜻이죠. 밤이란 뜻이에요. Sorry, sorry. 밤마다 얘기를 들려주기 때문에 천일야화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야한 얘기가 아니에요. 밤마다 들려준 얘기란 뜻입니다. 앞으로 돌아가세요. 그래서 영어 제목은 1001 Nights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천일야다. 천하고도 1일이 더해진 밤마다 들려준 얘기다. 자, 이 중동의 아랍권 문화에서 이 책만큼 영향력이 큰 책이 없어요. 대단하죠? 네, 그리고 또 이 책만큼 세계적으로 알려진 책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과거에 그 디즈니에서 많은 만화 영화들을 만들었죠. 네, 알라딘, 뭐 알리바바, 40인의 도둑, 신밧드의 모험 다 여기가 바로 원작인 겁니다. 이게 뿌리예요. 자, 이거는 페르시아 시대의 여러 가지 설화, 그 다음에 이슬람 지역이라든가 세계 각지 인도라든가 이런 각지의 설화들이 하나의 하나의 책에 녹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날까지 현재 상태로 완성된 제가말로 방대한 내용의 책인데요. 쌤도 이걸 한번 읽어보려고, 네, 전집류가 이게 12권짜리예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책 한 권이 보통 한 400페이지? 그래서 한 중간쯤 읽다가 포기한 그런 좀 웃지 못할 <laughs> 얘기가 있었는데요. 굉장히 얘기가 너무나 많아가지고 나중에는 이야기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고 인물이 인물 또 이야기를 하고 굉장히 그 정리가 안 되는 그런 진짜 복잡한 얘기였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밧드의 모험, 자, 놀이동산에 가면 나오죠. 알라딘의 그 마술 램프, 그 다음에 양탄자 타고 날아다니는 모습, 알리바바 40인의 도둑, 재밌죠? 이런 내용들의 그 중동을 배경으로 한 모험 이야기의 뿌리가 되는 책입니다.
근데 이제 이야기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제 그런 얘기인데, 이제 액자 구성이죠. 이 세헤라자데라는 여자 주인공이 대신의 딸이죠. 네, 샤리아라는 왕에게 밤마다 1001일 동안 들려준 이야기가 뿌리예요. 이게 그 중심축이죠. 거기에는 온갖 일화, 실제 있었던 이야기들, 그 다음에 상상의 이야기, 그 다음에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 우화, 동물이나 여러 가지 사물에 빗대서 하는 교훈적인 우화, 그 다음에 여행담, 모험담, 수백 가지 이야기가 들어있는데요. 자, 이 이야기들은 이제 14세기까지, 14세기, 15세기까지, 14 내지 15세기까지 전부 필사본으로 이 사람들의 손으로 베껴가지고 부분적으로만 전해져 왔어요. 예를 들면 뭐 어떤 필사본은 뭐 282에서 딱 끊기고요. 어떤 필사본은 뭐 여기서 딱 끊기고, 어떤 필사본은 뭐 264 여기서 끊겨요. 1001일까지 간 필사본은 없습니다, 사실은요. 그렇게 전해져 오던 것을 18세기 1700년대죠. 프랑스의 동양학자, 이 사람도 작가이기도 한데요. 이 사람 기억해두면 좋아요. 앙투안 갈랑이라는 사람, 앙투안 갈랑이라는 사람이, 자, 그동안에 전해져 내려온 단편적인 필사본에다가 아랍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내려오는 구전 있죠. 필사본 더하기 구전, 그 다음에 이집트에 또 여러 판본이 존재해요. 다양한 종류의 버전들이 존재하는데 그것들을 전부 종합했어요. 그래가지고 빠진 부분은 자기가 잇고 또 보태고 이래가지고 완벽한 하나의 천일야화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야 책을 출판했어요. 엄청난 히트를 쳤죠, 이게. 그 이후에 이제 영국의 동양학자인 프랜시스 버턴이라는 사람이 이걸 영역으로, 즉 영어 문장으로 이제 번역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 세계에 퍼지게 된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읽게 되는 대부분의 그 아라비안 나이트는 다 이 프랜시스 버턴의 영역본에 뿌리를 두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방대하고도 재미있고 은근 좀 야한 얘기가 많아서 좀 그렇긴 한데요. 어떤 이 이야기의 배경은 이렇게 됩니다. 사산 왕조가 있는데 거기에 왕이 샤한샤라는 왕이에요. 근데 아들이 두 아들이 있죠. 형은 샤리아르, 동생은 샤자만. 근데 어느 날 말이죠. 동생 샤자만인데 동생도 이제 사마르칸트 지역을 통치하는 왕입니다. 이 왕이, 동생 왕이 우연히 말이죠. 자기의 부인인 왕비가 그 식당의 노예랑 이 불륜을 일으키는 장면을 목격하고 말아요.
엄청난 충격과 배신, 분노에, 그죠? 네. 그래서 너무 속상해서 길을 떠나요. 그래서 몸이 안 좋아서 요양하고 있는 형을 찾아갑니다. 형 샤리아를 찾아가서 거기서 이제 살게 되는데, 거기서 우연히 뭘 또 보게 되냐면 이번에는 형의 아내인 형수도 왕비인데 형수가 또 노예들과 이 집단으로 불륜을 일으키는 그런 또 안 좋은 장면을 목격하고 말죠. 네, 참다 못해 형한테 이 사실을 말하고야 맙니다. 자, 어땠을까요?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여인의 그런 그 어떤 그 갈대 같은 그런 마음 때문에 충격을 받은 이 두 형제는요, 네, 방랑의 길을 떠나게 돼요. 재밌죠? 네, 궁궐을 떠나 이제 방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도중에 또 재밌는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방랑하는 도중에 우연히 마왕이 결혼을 앞둔 여자를 납치했는데 그 신부를 꼭꼭 묶어놔요. 네. 그래가지고 마왕이 마법을 풀어야만, 네, 나와서 생활을 할 수가 있게 돼요. 네. 근데 마왕은 없고 이제 그 신부를 만나게 되는데 그 신부가 오히려 날 풀어주지 않으면 너희 두 형제들을 갖다가 마왕한테 일러 바친다. 이래가지고 겁을 줘가지고, 네, 풀어줍니다. 풀어줬더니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나와 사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형제와 이제 사랑을 나누고요. 그 대가로 두 형제의 반지를 가져가 버립니다. 네. 근데 가만 보니까 이 여자의 반지가 수두룩한 거예요. 그럼 뭘 말하죠? 자기뿐만이 아니라 많은 남자들이 여기에 당했다는 얘기죠. 네, 이걸 보면서 이제 여인의 정절이라는 게 마왕조차도 여인의 정절을 다스릴 수 없구나 절망을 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와가지고는 이 형이 자신의 아내인 왕비와 그 노예들을 모두 죽여버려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로부터 3년 동안 약 1000일이죠. 3년이면 매일 밤 처녀들을 데려와서 잠자리를 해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그 처녀를 아주 가차없이 목을 쳐버립니다. 이러니까 이제 나라가 굉장히 이제 난리가 났죠. 그리고 이제 그 딸을 잃은 부모들이 원망이 막 그래가지고 알라신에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발 우리 왕 좀 죽여주세요. 저게 어디 왕입니까? 이래가지고 상황이 어렵게 되니까 이제 그 왕 중에 유명한 신하가 있었는데 신하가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걱정을 하니까 그 신하의 딸인 샤라자데가 그러면 아버지 제가 한번 자진해서 왕에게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왕을 한번 설득해 볼게요. 자, 쉬울까요? 하지만 이 사라자데를 주위 사람이 말려도 동생 두나자데와 함께 왕에게 갑니다.
셰라자데는 그때부터 왕에게 밤마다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게 되는데요. 예, 왕이 잘 들어줘야 될 텐데 걱정이죠. 네. 자, 그런데 왕의 뒤에 침실에 간 두 자매. 이제 먼저 이야기를 꺼낸 사람은 동생입니다. 동생이 언니한테 언니 내일 아침엔 죽을 거니까 울면서 언니 죽기 전에 재미난 얘기나 한 토막 해주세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그래, 언니가 죽기 전에 얘기라도 하나 하고 죽어야지 그러면서 동생한테 얘기를 들려주는데 사실은 동생만 듣는 게 아니라 왕도 듣게 되죠. 예. 근데 이야기를 같이 듣게 된 왕이 이제 이야기에 빠져들게 돼요. 예. 이렇게 동생의 부탁으로 시작된 이야기가 1000일 동안 이어진다는 그런 스토리죠. 자, 아침이 되면 어떻게 되죠? 왕은 가차없이 다른 여자 같았으면 세라자데도 목을 쳤겠죠. 근데 세라자데가 아침이 되면 교묘하게 재밌는 장면에서 이야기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굉장히 궁금하죠? 그래가지고 왕이 그냥 다음 얘기가 궁금해가지고 전전긍긍하게 되어버리고 막 여기 성공하죠. 그래서 이제 죽음을 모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마 재미있으셨나요? 내일 밤 얘기는 더 재밌답니다. 이래가지고 궁금증을 200%, 300% 계속 궁금증을 폭증시켰죠. 이렇게 해가지고 1000일 동안 계속 간다는 이야기인데 그런 이야기가 1001개가 계속 이어져 있다는 정말 대단한 발상이죠. 방대한 스케일이죠. 이렇게 이렇게 살아남아서 드디어 1001일이 된 겁니다. 사실 말이 1001일이지 그동안의 샤라자데는 왕의 궁금증을 계속 이어가야 되니까 얼마나 몸부림치는 그런 뭐라 할까요? 괴로운 그런 나날이었겠어요. 네. 1001일이면 3년이 넘죠. 드디어 이제 1001일째가 된 겁니다. 이제 세라자데는 이제 마지막 얘기를 들려주고 왕한테 이렇게 말해요. 사실 왕과 저 사이에 세 아들이 있다. 예. 하나는 걷고 다니고 하나는 기어다니고 하나는 유모가 젖을 먹여주고 있다. 그러면서 저를 살려줄 수 없느냐 이렇게 왕한테 애원을 하게 돼요. 근데 왕은 이제 굉장히 재밌었잖아요, 이 얘기도. 그래가지고 그 이제 분노가 이제 사라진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왕이 이제 왕비를 세라자데를 왕비로 맞아들여요. 그러면서 이제 동생 샤자만이죠. 동생 샤자만 두냐자데한테 이제 동생이죠. 동생의 왕비로 이제 삼아주죠. 겹사돈이 되는 건가요? 네, 그래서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도 한번 뭐라 그럴까요? 한번 읽어볼 가치가 있어요. 그리고 읽어보면요, 이렇게 특히 이렇게 무슨 창작을 하려는 사람들 있죠. 창작. 그래서 영화를 만들겠다, 창작을 하겠다, 소설을 쓰겠다, 연극을 만들겠다. 이거 꼭 읽어봐야 됩니다. 굉장히 상상력이, 그 풍부한 상상력, 이게 큰 장점인데요. 정말 상상력이 끝이 없어요. 그다음에 다양한 주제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좀 생소한 이슬람 문화의 다양한 그 보물창고예요. 그다음에 이제 그 교훈들이 많이 녹아 있어요. 인생의 가치와 교훈. 그런 주는 이슬람 문학의 정말 대작이라는 겁니다. 네, 하지만 이제 그 좀, 네, 한계점이라 그러면 청소년들이 보기에는 좀 어려운 외설적인 장면들이 아주 적나라하게 많이 나오고요. 선정적인 내용이 너무 많아서 한때 기독교 사회에서는 금서로 지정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좀 여성에 대한 혐오가 좀 심하다는 거죠. 여성, 요즘에 그 페미니즘 입장에서 보면 아주 그 불쾌하고 화가 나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이슬람 우월적 시각에서 저술을 했기 때문에 좀 아쉽다고 하면은 좀 인류 보편의 가치, 인류 보편의, 이슬람이든 기독교든 불교든 어떤 사람이 보아도 정말 인정할 만한 인류 보편의 가치를 추구했다면 더욱 빛나는 세계 문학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선생님은 생각이 돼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두 번째 차시가 되겠죠. 그래서 8월 31일부터 9월 4일 그 안에 들어야 할 두 번째 강의로서 9월 5일까지 들어야 할 두 번째 강의로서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아라비안 나이트 일부분이죠. 본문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미리 다운을 받아둬 가지고 공부를 좀 더 수월하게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래요.